안녕하세요. DGIST 기초학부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강서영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에 휴학을 해서 이번에 휴학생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결과가 잘 나왔습니다. 대학교 졸업을 하고 나서 어떤 진로를 가질지 고민을 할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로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일단은 랩실에서 공부를 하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았기 때문에 지금은 학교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쉬고 싶은 것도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해서 조금은 쉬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학정에 책을 읽으러 가고 있습니다. 퇴근하고 하는 게 없어가지고 보통 그냥 학정 가서 드라마를 보거나 책을 읽는 것 같아요. 오늘 일정은 저녁 먹기 전에 학정에 가고 이따 아홉 시에 디원 연습이 있어서 이따가 연습을 하러 갈 거예요. 학정 드라마 보러 왔습니다. 지금 소파에 앉아있는데 드라마 조금 보다가 이따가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디원 홍보해주세요. 어떤 동아리인가요?
디원은 디지스트를 대표하는 자치단체 하나로 어, 디원은 이제 디지스트의 응원단으로서 교내 구성원들의 파이팅과 열정을 북돋아주는 멋진 자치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팅 해주세요.
파이팅!
빨리 빨리.
디원!
지금 이월드에 가고 있어요. 어떻게 찍힌지 모르겠네. 와! <laughs> 아, 웃겨. 오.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지금 이월드 입장했어요. 예!
에? 거기야?
아니 저거 분장돌이야 설마? 아 진짜네.
와, 진짜.
그 찍는 거 맞아?
근처에 가보자. 뭐가 있나.
<laughs> 저희 분장까지 다 했어요.
이거 이름 뭐지? 스카이드롭?
스카이드롭.
스카이드롭 타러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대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대요. <laughs> 오. 이제 집 간다. 어, 제가 휴학을 계획을 할 때 두 가지 큰 목표를 잡았었는데, 첫 번째가 랩실 공부를 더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자격증을 따는 거였어요. 그래서 일단 랩실은 매일매일 출근을 하면서 어, 학기 중보다는 더 많이 배우고 있고, 지금은 세 시고요. 이제 퇴근을 할 겁니다. 지금 아홉 시 일 분, 이 분인데 지각했습니다. 제 책상을 보여드리자면 먼저 안 쓰는 모니터 두 개가 있고요. 제 개인 노트북이랑 먹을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밥을 좀 적게 먹고 군것질을 많이 해서 아예 갖다 놓고 먹고 있어요. 저는 이제 다시 일을 하러 가야 돼서 이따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저는 시험 기간에 동기들이랑 강의실 찾아다니면서 밤을 샜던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거의 이제 추억 미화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게 가끔은 생각나요. 지금, 지금이 세 시인데 네 시에 실험을 일단 가야 되고, 이따 저녁에는 친구 집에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그리고 아홉 시에 지원 연습이 또 있습니다. 오늘은 좀 빡세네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괜찮다. 우리 그 국 진짜 만들고 떠먹고.
응.
이거 맛있나?
고기 왜 이렇게 많이 줬어?
많이 먹어.
<laughs> 음! 음, 좋은 점 되게 많은데 일단 잠을 많이 잘 수 있습니다. 보통 학기 중에는 잠잘 시간 없어서 거의 생존을 위해서 자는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자다 보니까 깨어있을 때도 피곤하지도 않고 그냥 되게 개운해요.
음, 저는 조금 계획적으로 지내라고 조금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한 학기를 휴학을 했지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되게 시간이 안 갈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휴학한 지 막 세네 달 지나 있고 이러니까 좀 그 휴학하는 시간을 알차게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휴학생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사실 재밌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저처럼 휴학한 휴학생분들도 남은 휴학기간 알차게 보내고 학교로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